안녕하세요.
를 쓰긴 쓰더라.
그지, 렌즈 자체가 비싸지.
어, 렌즈도 비싸고.
카메라도, 카메라 좋으면 렌즈도 비싸.
어, 뭐 C 에이 세븐 씨가 요즘에 진짜 좋아 형. 그리고 들고 다니기가 진짜 편해.
그 미러리스지 근데.
어, 미러리스.
미러리스 풀프레임.
어, 좋아.
어, 세븐. 어, 지나버렸다. 아이씨. 있어봐라.
그래서 좋더라고. 그래서 투자하면은 C 사시는 게 좋아요.
네?
네.
뒤에는 따로 안 계세요.
네.
아, 그럼 휴대폰 일반 카메라 한 번만 켜주시겠어요?
음. 카메라요?
네네. 카메라 이거 비추시면 위쪽에 이거 좀 눌러주시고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되세요.
아, 네. 오, 이건 뭐야?
큐알코드로.
안녕하세요.
이거 숙박 예약하신 거 아니면 일일 입장하시는 거예요?
네, 캠핑이요. 일 박.
예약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거의 바로 앞인 것 같던데? 아니었나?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여기 있네.
바람에 좀 무슨 거야?
응.
고!
와, 이거 메고서는 이 정도면은 백팩 못하겠다.
이게 어디야?
이십삼 번?
저건가?
어, 맞나?
저거야?
어, 맞네, 이십삼 번.
야, 이거 똑같은 거.
아, 내가 했던 이십사 번 저거네.
어?
저거네, 내가. 아, 형 좋다, 진짜.
진짜 이번에 아 팬텀. 자, 자 형이 팬텀 얘기 안 했으면 팬텀 안 샀을 거야.
음, 그래도
팬텀 잘 샀다. 잘 산 거. 이제 내일 내일 이제 해야지.
너 묶었네?
어, 나 묶었어요. 아, 너무 펄럭이길래. 카메라 어떻게 할까?
아, 그거 나.
내가 가지고 있어? 응, 내가 가지고 있어.
이것도 하나 필까? 갬성 아이템 하나 해야겠다. 예의상. 예의상 하나 해야겠다. 이게 좋지.
콜맨?
스노피크.
아, 스노피크 거야?
음.
오, 검사하는 거구나. 오. 아, 이거 써도 돼요?
못 써. 칼 잘 되다 그거 조심해야 된다.
어, 이게 되겠다. 이것도 스노피크야?
어.
아이씨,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냉장고에 넣어놓을 걸. 냉장고에 제일 괜히 집어넣었네.
에이, 다 열어야겠다.
아이, 알아요. 오케이.
캠핑장 오면 두 개만 있으면 돼. 두 개만 섞어서
잘 맞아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산책로가 좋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형은 일단 아직 자고 있고요. 저희가 제일 밑에고요. 어, 아무도 없나 봐요. <laughs> 어제 밤새 나가셨나 봐요. 그래도 어젯밤에 한 세 팀 정도, 우리까지 포함한 세 팀 정도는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 봐요 지금. <laughs> 다 가셨어. 한, 한, 한 팀도 안 보이네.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여기. 어, 이거 이쁘다. 한 장 찍어놔야지. 짠. 아, 지금 머리가 완전 부시시할 것 같은데. 짜자잔. 지금 일곱 시 반입니다. 산책로를 좀 둘러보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한번 여기 한번 데크도 좀 돌아보고요. 여기 진짜 괜찮긴 해요. 왜냐면 어제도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못 보여드린 건데, 보세요. 짠. 여기 이렇게 아이들 놀 수 있게 놀이터도 있어요. 놀이터. 그리고 그네 놀이터. 애들 이렇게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일단 산책로 올라가면서 다시 또 할게요. 안녕. 어, 여기가 개수대 화장실 샤워실입니다. 고프로를 <laughs> 밖에다 놓고서는 놔뒀더니 배터리 온도가 낮다고 켜지지가 않네. <laughs> 지금 저는 이십삼 번에 위치했고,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육 곱하기 육, 그 다음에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게 사 곱하기 사입니다.
어, 육 곱하기 육에다 바랑에르돔 쳤더니 괜찮네요. 음, 좀 여유롭게 칠 수 있어요. 여유롭게. 맨 처음에 바랑에르돔 쳐고서는 어, 나마츠까지 한번 쳐볼까 이랬는데 그것까지 좀 오바였던 것 같고, 네, 지금부터 데크 산책로로 가서 쭉 한 바퀴 돌고 그리고 다시 이십삼 번으로 갈게요. 와, 한 동도 없어. 한 동도. 야, 이럴 수도 있구나. 참. 일단은 우리 텐트 한번 찍고 사진. 어, 머리를 심하게 빠마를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자고 일어나도 <laughs> 자고 일어나도 이게 머리가 뻗친 건지 안 뻗친 건지 그걸 잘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좋네요. 자, 저렇게 용인자연휴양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런 상황으로 돼 있습니다. 어우씨, 진짜 좋다. 어, 오랜만에 느끼는 산 냄새야. 와, 오, 좋다. 아, 또 오고 싶어지네 진짜. 여기는. 아, 산이어서 조금 춥기는 해요 진짜 확실히. 네, 지금 몇 도인지 한번 볼까요? 오, 대박. 보여드릴게요. 영하 일 도였는데 지금 일 도입니다. 일 도. 용인시 일 도. 어제 밤에 영하 떨어졌나봐요. 그래서 같이 온 인정이 형이 전기장판 가져온 거예요. 한, 한 두세 번을 깼는데 더워가지고 깰 때마다 옷을 하나씩 벗었어. 원래는 레깅스랑 그 다음에 바지랑 위에 기모 바지 하나 이렇게 세 개를 입고 자고, 위에는 반팔, 긴팔, 그 다음에 후리스, 그 다음에 바람막이 이렇게 입고선 잤는데 결국에는 다 벗고 기모 바지 하나랑 반팔에 긴팔 입고 잘, 잘 잤습니다. 아주 꿀잠 잤습니다. 꿀잠. 아, 되게 좋다. 이렇게.
산책로가 참 이쁜 곳이네요. 뱀, 벌 주의. <laughs> 어, 여기 이런 데도 있네요. 여기 와서 얘기하기 참 좋은 곳이네. 피톤치드란. 음. 등산 코스, 아, 등산 코스 여기 있네. 어, 어, 전망데크까지 올라가서 저기서 쉬어도 되긴 하겠다. 음, 다음에는 휴양봉을 한번 올라가 볼까? 자, 그러면 데크 산책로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음, 저거 등인가봐요. 어, 좋다. 등도 해놨네. 야간에 올라갈 수 있게. 사실 용인 휴양림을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되게 좋다고. 편, 오기도 되게 편하고. 당첨이 안 돼서 그렇지. <clears throat> 음, 좋아요, 진짜. 음, 이렇게 냄새가 좋을 줄이야. 아, 진짜 이쁘다. <laughs> 스포츠 바랑에르돔.
뭐야?
형 일어나.
일어났어?
<laughs>
아, 아,
어? 어, 형은, 형은 좀 결로가 있네?
아, 어.
어. 제건 베이스 캠핑.
넌 안 젖었어?
어, 나 안 좋아하는데?
아, 아,
어제 잔재. 형 산책로 짱 좋아.
아, 진짜?
형 그거 알아? 전세캠이야.
어?
전세캠이야 우리.
왜 아무도 없어?
어.
다 갔나?
어.
언제 갔대?
몰라. 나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났거든?
응.
보이십니까? 고스트 팬텀 예약 완료. 예.